안녕하세요. 5월 26일 오늘도 일취월장 내용 중에 평정심과 용기, 지혜를 낭독하겠습니다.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꾼다. 얼핏 듣기에는 쉽거나 당연한 이야기로 들리지만 곰곰 생각해 보면 쉽지 않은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외모의 어떤 부분, 갖고 있지 못한 재능, 배우자의 성격 등 우리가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것들은 그냥 받아들여야지 자꾸 연연해 봐야 괴로울 뿐입니다. 한편 자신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으며 바꿀 필요가 있는 것들은 바꿔가야 합니다. 바꿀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것은 인생에 대한 게으름이 아닐까요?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평정심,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에는 주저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, 그 둘을 제대로 구분할 수 있는 지혜, 이 세 가지를 갖추었다면 삶을 담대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도 문득문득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